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의 회유설에 대한 논란이 뜨거운 가운데 김현태 육군 특수전사령부 칠백칠 특수임무단장이 십칠 일 국민의힘의 주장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최근 민주당에서 곽종근 전 사령관에 대한 회유설이 제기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정치적 논란을 넘어 군과 정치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특히 김현태 단장의 증언은 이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곽종근 전 사령관은 지난해 십이월 십일 국방위원회에 출석하여 여러 가지 발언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민주당 의원들과의 만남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만남에서 민주당 의원들은 곽 전 사령관에게 "이미 대세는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줄 것이다 라는 발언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러한 발언은 곽 전 사령관이 정치적 압박을 받고 있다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김현태 단장의 증언 내용입니다. 김현태 단장은 민주당 전문위원이 방에 들어와 "이미 대세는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줄 것이다 라는 말을 많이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곽 전 사령관이 정치적 회유를 받았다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증언입니다. 가 회유설 무자 칠백칠 단장가 곽종근 지켜주겠다 했다의 중앙일보 기사 내용입니다.
भाई Hindi paper, English paper भैया भाई
곽 전 사령관이 지난해 십이월 십일 국방위에 출석해 점심시간 이후 자신과 함께 잠시 휴식을 취하던 방에 박범계, 부승찬 민주당 의원과 한민주당 수석전문위원이 곽 전 사령관을 찾아온 상황을 공개했다. 김 단장은 민주당 전문위원이 방에 들어와 "이미 대세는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줄 것이다" 이런 말을 많이 했고 이후 민주당 두 의원이 들어오셨다며 두 의원 모두 변호사 선임 조력에 관해 언급했고 박 의원은 공익제보도 언급했다고 말했다. 실제 그날 국방위 회의에서 박 의원은 점심을 먹고 국회 모처에서 곽 사령관을 만났다며 곽 사령관이 저에게 공익신고를 했다. 보호조치 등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다고 발언했다. 고 밝혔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의 역할. 곽 전 사령관과의 만남에 참석한 민주당 의원들은 변호사 선임과 공익제보에 대한 언급을 했습니다. 박범계 의원은 곽 사령관이 저에게 공익신고를 했다. 보호조치 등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다고 발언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곽 전 사령관이 정치적 압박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다음은 조선일보 기사 내용입니다.
भाई Hindi paper.
백이십삼 비상계엄 당시 국회에 출입했던 김현태 육군 대령 육군 특수전사령부 칠백칠 특수임무단장이 십칠 일 국회에 출석해 계엄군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닌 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의 지시에 따라 국회 단전을 시도했다고 밝혔다. 그는 더불어민주당이 주장한 계엄 당시 국회 암흑천지 상황도 없었다고 주장했다. 김 단장은 곽 전 사령관이 수사기관에 제출한 자수서를 봤다면서 자수서에 국회의원, 본회의장, 끌어내라와 같은 단어는 없었고 아직 국회 내에 의결정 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으니 잠시 쉬었다가 국회 안으로 빨리 들어가서 의사당 안에 있는 사람들 빨리 데리고 나와라로 쓰여 있었다고 했다. 김 단장은 최근 성일종 국방위원장을 만나 작년 십이월 오일과 십일 민주당 의원들이 곽 전 사령관 등을 회유하려 했다고 주장했다. 이와 관련해 김 단장은 이날 작년 십이월 십일 국회 출석 당시 곽 전 사령관을 위해 알고 지내던 민주당 보좌관을 통해 휴식용방 하나만 알아봐달라고 했는데 갑자기 박범계 의원 등 민주당 관계자들이 들어와 대세가 기울었다, 민주당이 지켜주겠다 등의 말을 했다며 곽 전 사령관이 김병주 의원 유튜브에 출연하는 것도 처음부터 반대했는데 곽 전 사령관이 출연을 강행했고 예상 질문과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다고 했다. 이날 현안 질의에 민주당 의원들은 합의되지 않은 의사 일정이라며 불참했다. 현안 질의에 나온 김선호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은 제복 입은 군인들이 무분별하게 언론에 나가거나 자기 입장을 표명하는 상황이 반복되는 이유가 최초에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엄중하게 문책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지적을 겸허하게 받아들인다며 이 사안이 처리된 이후에 반드시 인사조치를 해서 책임을 묻겠다고 했다. 이상은 칠백칠 단장 민주당 관계자들 곽종근의 이 지켜준다고 해 회유 정황 증언의 조선일보 기사였습니다. 향후 전망. 곽종근 전 사령관의 회유설은 단순한 정치적 논란을 넘어 군과 정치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상황을 보여줍니다. 향후 이 사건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불확실하지만 정치적 파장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정치와 군의 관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개가 어떻게 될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